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야, 한국축제방송 국제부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혼다입니다. 오늘 모처럼 방송국 우리 한국축제방송 방송실에 와 있습니다. 네, 본 방송실에서 오늘 special guest 멋진 강사님을 모셨는데 과연 누가 나타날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자인지 남자인지 연하인지 연상인지 참 독특한 캐릭터를 지닌 우리 이수진 명강사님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예! 네, 예, 이수진 강사님 모셨습니다. 와, 마스크 끼니까 더 예뻐 보이는 건지 아니면은 마스크 벗으면 더 예쁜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알까리까리 하는데 간단하게 본인 소개부터 시작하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방금 네, 재밌게 소개받은 이수진입니다.
네, 이수진 강사, 명강사님 소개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어떤 분야에서 얼마나 활동해 오셨는지 간단하게 간략하게 소개해 주세요.
간단하게?
한 30초 토크로. 네.
네, 간단하게 그래서 끝내려고 했습니다.
네.
<laughs> 네, 인성과 네, 그다음에 감정소통.
인성. 네. 감정 소통.
네, 그리고 신체 힐링.
네. 또 신체 힐링.
예, 신체를 통해서 감정을 풀어가는 거.
필요한데, 나한테 필요한데.
네네, 나의 부정적인 감정을 신체를 통해서 예, 스트레스 팡!
네네.
팡! 날리는 겁니다.
<laughs> 스트레스 팡팡.
네네.
근데 간사님, 지금 이제 마스크가 조금 내려오는데, 완전 돼지코가 될 것 같아요.
네, 코 막았거든요.
올리세요. 돼지코잖아.
돼지코, 돼지코, 이렇게.
<laughs> 돼지코잖아요. 올리세요. 그렇지. 그렇게 올려줘야지, 맞지.
네, 사실 저는 이 마스크가 정말 좋은 게 저희 미모가 감춰져서 네, 많은
네. 일부러 한 거 아니지? 네네. 네. 그런데 <laughs> 같은 크기의 마스크인데, 저는 5분의 4는 감춰주는데 반밖에 안 꺼내지네. 어느 태어느 그린가요?
아직도 아직도 그렇습니까?
어느 글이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반밖에 안 되잖아. 나는 벌써 완전히 감춰버리는데 여기는 와, 엄청 어느 글이 크신 모양이다. 어느 글 크니까 마음도 크신 것 같아요.
네, 얼굴이 큰 걸까요? 마스크가 큰 걸까요?
마스크는 똑같다니까 저랑.
아, 그렇습니까?
네, 제가 어느 걸 작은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감성을 건드리면서 치유까지 해주는 그 명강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 네.
주로 어떤 곳으로 어떤 곳에서 그런 강의를 해 오셨나요?
네, 교회에 가서 하는데, 네, 제가 하는 강의는 남녀노소, 네, 한글만 알면, 글, 네.
네. 교회. 네. 한글.
한글 단어, 한글만 알면, 저와 함께하는 감정소통은 가능하고요.
어,
아주, 예, 예.
진짜요?
저는 주로 게임으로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하면은 한 할 때 그 한, 이 한글의 한을만 알아도 소통된다고?
네. 네네. 그렇죠.
어떻게 된 거죠?
아, 네. 그래.
한을 할까? 아니면 혼다니까 혼을 할까? 혼.
<laughs> 아,
자, 혼을 해보자. 혼. 여러 뜻이 있죠. 혼. 근본 본자 혼 하면은
혼. 혼 있어요?
혼, 여기 혼이 여기 있죠. 영혼이 혼이 여기 있죠.
<laughs> 네네.
혼.
아, 예, 예.
그런 식인가? 네.
제가 하는 거는 감정 있잖아요.
네. 네.
감정을 만약에 예쁜, 슬픈, 뭐, 서러운,
잠깐. 예쁘다, 기쁘다, 서럽다가 형용사인데 미음으로 맞추니까 명사가 된 거네요.
네, 네.
네.
니은, 형용사는 니은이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그런 단어가 있는 카드인 도구를 사용해서, 네네, 도구, 오늘 참, 네,
어? 아, 카드. 네네네. 오케이. 그럼 기쁨으로 하자, 오늘. 기쁨.
기쁜, 네, 기쁜이에요.
네, 기쁨. 네. 네.
뿐, 뿜 하면 명사되니, 뿐, 네, 뿐, 네네.
네. 문사지. 예, 예, 예. 응.
오늘, 네, 이제 여기서 우리 혼다 MC, 유명한 네, 명 MC 분께서는 오늘 기쁜 일이 어떤 기쁜 일이 혹시 있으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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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요.
오늘요?
예, 오늘은 오전에 구의동 가가지고 PPT 발표 내지는 중간 보고를 듣는 시간을 가졌는데,
네네. 음, 네, 네.
사실은 지금 환갑을 앞두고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60대는 흔히 말하는 매듭이라 할까요? 환갑입니다. 환갑에 맞춰서 조그맣게 이제 자서전을 준비하고 있는데 벌써 한 4개월짜 준비하고 있는데 그 중간 보고를 듣는 자리에 가서 브리핑을 받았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좋은 거는 참석하는 것과 동시에 또 이게 뭐라고 해요? 수고비 아니면 방공비 아니면 용통 내지 뭔가 봉투가 있잖아요. 임원이다 보니까 뭐 기업에 돈도 받고 그 다음에 점심도 오늘은 또 이제 유난히 이제 보통 밤에 먹는 건데 사시미를 회를 갖다가 그것도 5종 세트 모든 회를 실컷 먹고 그러다 보니까 밥도 두 공기나 먹고 그렇게 왔어요.
음. 아,
그래서 곧 먹고 알 먹고 마당 쓰고 돈 주고 님도 보고 뽕도 다는 일석이조의 그런 곳에 다녀왔는데 이런 것이 바로 기쁨이 아닌가 싶은 거예요.
네네.
예, 단순 그냥 회의라든지 미팅하면은 고달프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빨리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곳에 다녀온 것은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물론 그만큼의 보답은 해드려야 되겠지만은 그런 곳에 와서 오늘 기분이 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그 단어에 맞게
네. 네. 단어에 맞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냥 오늘 어떤 일이 있으셨어요 하는 것과 기쁜이란 단어를 선택하셔서 오늘 어떤 기쁜 일이 있으셨어요라고 예, 그 단어를 들여서 얘기하니까 어떠셨어요?
네. 네. 네.
예, 얘기할 때.
색다르기도 하고, 질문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코칭 스타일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인정과 칭찬과, 그 다음에 질문과, 그 다음에 경청이잖아요. 기법이, 코칭 기법이.
네네, 네네.
그 기법으로 나한테 유인 내지 유도를 하신 것 같아.
네, 네.
이제 말하고자 하는 사람이 말하고 싶은 이야기를 갖다가 들어주는 것으로 인해서 본인의 또 기쁨이 두 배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왜냐, 기쁨도 나누면 두 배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우리의 감정 소통하는 데 있어서 제일 핵심되는 단어가 뭘까요?
네. 네. 감정을 코칭을 나누죠.
나누는 데 있어서 예, 감정을 나눈다는 건 두 사람 이상이겠죠.
예.
네, 이제 우리는 지금 두 사람인데 네, 여기에서 네네 가장 키포인트는 뭘까요?
예, 예. 네. 가장 키포인트. 네.
지금 열심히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근데 예, 예, 인정.
일단은 인정해주는 거, 인정. 이야기를 인정해주는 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네.
자, 인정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네.
전제되는 게 인정하기 위해서
인정하기 위해서는 듣는 자세가 필요하죠.
제가
네네.
그렇죠.
청취, 듣는 자세.
들어주기, 청취, 경청.
그러저기, 그러지. 네. 네.
네네.
그래서 내가 흔히 말한 거는 진짜는 고래도 춤추게 하고, 경청은 나만 써먹고 있어요.
아,
경청은 영혼을 춤추게 해요.
아, 네.
영혼을 춤추게 한다니까요. 그게 대단한 오력이에요. 나로서는.
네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네.
처음 들었지 않아요?
어우, 어우, 처음 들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야.
어, 여기 와서 하나 건졌습니다.
네. 그래서 네, 메모하세요.
네네.
<laughs> 그래서 네, 네,
네네. 그래서 이런, 이제 제가 사용하는 그 단어 카드가 한 60개 정도 됩니다.
네. 아, 그 슬픔, 기쁨, 뭐 외로움 카드가, 네, 감정가, 네네네, 네네네네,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네. 화가 난, 네, 분노하는, 네, 뭐, 자랑스러운, 네, 내 안에.
네네네네. 아, 시리즈로 그거로 해가지고 오늘 기쁨이니까 다음은 외로움부터 뭐 하면은 참 뭔가 콘텐츠가 나오겠는데요?
아, 네네. 근데 이제 제가, 어, 네, 우리 안에 감정이라는 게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이 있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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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에 긍정적인 거 30개, 부정적인 감정 30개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제가 세팅을 해서 예, 함께하는 사람에게 어제와 오늘과 내일의 혹시 감정 한번 뽑아봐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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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아,
그러면 자기가 있었던 일에 대한 감정을 몇 개 뽑습니다.
아, 어, 아, 어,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막막하던 그런 감정이 네, 그 단어를 선택하면서 내 감정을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고 또 그 뽑은 감정 카드를 가지고 얘기하면서 다시 한번 내가 리마인드 하면서 나한테 요 어떤 감정, 요 근래 어떤 감정이 있었고 오늘은 내가 어떤 감정이었고 아, 미래의 내일은 아, 내가 이런 감정이었지만 어떤 감정으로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더 긍정적으로 진취적으로 아, 살아야 되겠다라고 자기 스스로 다짐.
네, 네, 어, 어허, 어, 음, 어, 어허, 어, 어, 아하, 다짐, 깨달음,
네, 그렇게 네네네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아까 뭐라 그랬죠?
아, 네, 어, 어, 듣는 거?
키포인트? 키포인트? 경청?
어, 경청, 어,
네, 듣는 거를 상대방이 듣지만 네, 나도 들어야 돼.
네, 본인이 들어야죠.
네네, 제일 중요한 건 네네, 나도 들어야 되는데 이 감정소통은 가정, 부부와 부모와 자식 간의 친구와 뭐 예를 들어서 교회는 뭐 선생님과 뭐 학생들 뭐 여러 거기에서도 주일학교 아이들과 엄마와 선생님과 모든 남녀노소에는 다 통용됩니다.
네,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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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네. 그래서 60 되면은 이순이라고 했습니다.
네.
기이자예요. 일단 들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gasps> 오, 아, 아,
이거는 접어들고 이걸 듣는 게 이순이에요. 그 60 나이에 남의 이야기를 들을 것 같지 않는 분들이 많아서 듣는 것부터 연습하셔야 되겠고요.
네. 네. 아, 그리고 귀로 듣고 손으로는 뭐가 좀 나가면 좋을 거라는 느낌.
네, 네, 네.
주머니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석사 위에 박사가 있고 박사 위에는 밥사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밥사 위에 이미 저는 이제 봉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리고 예, 아까 감정이라고 해서 부정적인 것과 긍정적이라고 했는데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긍정적인 것과 초긍정적인 것밖에 없거든요.
아, 네.
<laughs> 부정적인 게 없기 때문에 저에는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아니, 근데 그 말씀에 정말 100% 공감합니다.
네? 네. 공감을.
왜냐하면 늘 언제나 봐도 변함없는 긍정적이고 초긍정적인 에너지로 인해서 제가 정말 존경하고 언제나 보고 싶은 사실 그런 분이거든요.
네. 응. 언제나 다도 변함없는. 네. 초긍정. 네. 어. 어. 아, 그랬습니까?
근데 제가 제 사전에는 뭐가 없을까요?
어. 네.
아, 부.
아.
아부가 없다?
어바.
사바사바 하는 아부가 없다고요? 지금 아부가 아니고 진실한 말씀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진짜인가요? 이게 총세계로 나가는 공개도 되는 건가요?
네네. 저 진심입니다. 제가 아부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건조,
네.
그러시군요.
네네네.
그걸 기뻐해야 되겠네요.
네네. 오늘 이렇게 또 초긍정적 마인드를 지니고 계시는 분과 함께 이렇게 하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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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매듭 마무리 치시는군요. 행복하면은 자기 스스로에게 또 사랑을 줘야 되죠. 그죠?
네네.
네. 오늘 토크, 짧은 토크인데 오늘 기쁨을 중심으로 해서 짤막한 코멘트를 해주신 이수진 박사님께, 명강사님께 뜨거운 박수로 환영하고 또 자그로 2부, 3부, 4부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한국축제방송 방송실 국제부 기자 혼다였습니다.
네.
또 만나요. 오늘 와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봬요. 뿌잉뿌잉.
와, 너무 잘하신데요.
어우, 또 칭찬도 대단하신데요.